제가 액츠에서 이제 학업을 하면서 제가 알게 됐던 하나님은 어, 그런 하나님이었어요. 솔직하게 질문하는 이들에게 어, 정직하게 대답하시는 하나님이셨죠.
지난 사 년간 액츠에서 저의 인생의 한 퍼즐을 찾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한 사람을 품을 수 있게 해준 공동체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어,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라는 사실이 어, 조금씩 피부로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아신대는 근본주의가 아니고 어, 다양한 교단을 넘어서서 어, 교회 연합적인 신학을 지향합니다.
아신대가 가지고 있는 특수성 중에 하나가 초교파 신학교라는 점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자라난 배경들이 어, 다양한 지체들을 만날 수가 있었어요.
전 이제 교단을 들으면 학우들 얼굴이 생각이 나요. 어떤 신학적인 색깔보다 그 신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는 제가 그동안 자, 경험했던 것이 교회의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이곳에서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고 다양한 정체성을 가진 친구들을 만나면서 아, 교회에 대한 어떤 이해들이 굉장히 좀 폭넓어지게 된 것 같고요.
그 차별성으로 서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다른 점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안에서 하나로 연합되는 그러한 어, 공동체를 보게 되면서 저는 어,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액츠 와서 가장 감사했던 것은 우리 액츠가 정말 자연 속에 있는 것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아신대의 자연은 굉장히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어, 신학적인 어떤 텍스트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 세계로 조금 이렇게 나타나어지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숨결과 같은 바람과 그리고 하나님의 그 따스한 햇살,
기숙사 생활을 할 때 새벽 예배를 이렇게 참여하면서 그 아침에 나올 때 맞이했던 찬 공기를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을 정말 저는 이 액츠에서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세계에서 누릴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경의 텍스트를 넘어서 정말 진정 하나님이 살아 숨쉬고 인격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신대학교에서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그 공동체 안에서 내 모습 그대로를 존중받고 인정받고 내가 갖고 있는 신학에 대해서 귀 기울여지는, 귀 기울여주는 경험을 했던 게 굉장히 인상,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게 같이 여러 사람이랑 함께 고민하고 또 고민한 것들을 나눌 시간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경건훈련원이라고 해서 한 네 명이 한 조로 이루는 경우도 있고요. 또 신약개론이라고 해서 한 일곱, 여덟 명이 한 조가, 조를 이루어서 성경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그룹 신앙 운동이라고 해서 한 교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한 스물다섯 명이 한 공동체를 이루는 거예요.
예배 공동체를 맨 처음에 시작하면서 어, 그런 다양한 교단들을 좀 탐방하는 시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다닐 수 있었던 용기도 어쩌면 이곳에서 그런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면서 함께 교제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인생의 한 줄기를 심겨준 학교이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제 삶의 어떤 한 영향이 아니라 제 삶의 구성원들이 되었습니다. 일상에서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하고 또 성경을 보면서 잘 이해되지 않는 것들은 질문하면서 그렇게 삶의 구성원이 된 것 같습니다.
아신대는 어, 신본주의, 복음주의, 아세아 복음화라고 하는 아, 그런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의 정체성은 신본주의, 복음주의, 아세아 복음화라고 항상 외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일 학년 때는 도대체 저게 무슨 말이지? 도대체 신본주의가 뭘까? 도대체 복음주의가 뭘까? 하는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어, 특별히 아신대 신학과는 이러한 정신을 기초로 해서 어, 많은 수업들을 어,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런 수업들을 통해서 저는 이 어렵게만 느껴졌던 이 세 가지 정신이 이 삶 가운데 좋은 영향력으로 어, 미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우리 학교의 정체성. 우리 학교에서 교수님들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신본주의와 복음주의가 정립이 된 거예요.
어, 신본주의, 복음주의라고 하는 것 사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이거든요. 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가장 잘 사랑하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저는 아신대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명쾌하게 해결된 것 같습니다.
막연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갔던 저에게 어, 구약 윤리의 수업을 통해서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가 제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은 현재 너무나 패역한 세대고 다 각자의 자기의 소견과 자신의 윤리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저희가 막무가내 다가가서 성경책을 가지고 이거는 하나님의 윤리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야 라고 할 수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한 화해자로서, 한 중보된 자로서 하나님의 윤리를 이 세상 가운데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종교와 문화와 문화를 뛰어넘어서 어, 알려야 되지 않나라는 것이 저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신대 신학과에서 배우게 되는 수업들은 굉장히 폭넓은 세계관을 지향하는 어, 수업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신학들이 단순히 하나의 관점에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 관점을 수용하면서 배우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어, 폭넓은 시야를 어, 좀 갖게 될 수 있는 것이 어, 아신대 수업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곳에서 배우고 보낸 시간들이 지금 저희들의 어떤 삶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건 사실이고, 어, 액츠만의 되게 좋은 그 전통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스쿨버스를 탈 때, 어, 가장 늦게 타는 사람이 이제 출발할 때 기도하면서 출발하고, 어, 또 자리가 없을 때는 어느 정도 가면은, 어, 자리를 내어주어서 서가던 학우들이 다 자리에 앉아서 갈 수 있도록 하는, 어, 배려하는 전통도 있었고, 음, 게시판에, 어, 떨어진 지폐들이 많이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어디서 주웠는데 이 돈을 잃어버린 학우들 있으면 찾아가십시오 라고 해서 하면서, 어, 그런 게시판을 보면서 정직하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한 배우고 있었고요.
제가 액체에서 지난 사 년 동안 수업을 들으면서 어, 가장 가져가고 싶은 단어는 윤리인데요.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의 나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곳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한없이 부족하고 연약한 나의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거예요. 아무래도 어, 그러한 나의 모습들이 보이다 보니까 회개 기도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고요. 회개 기도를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찾아오셔서 저를 위로하시고 다시 감싸주시는 그러한 어, 마음들이 어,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같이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하는 학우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한 사람의 다름을 인정할 수 없는 저를 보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한 사람을 품을 수 있게 해준 공동체를 경험했습니다.